아, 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금 우지 스킨 열다섯 살 친구가 당첨이 됐더라고요. 칠월 팔일날 영상이 이게 열두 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제가 생일날 한 번도 영상을 올린 적이 없더라고요. 생일이라는 거 자체가 제가 받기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베풀 수 있는 시간이라고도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칠월 팔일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뭐 와우소셔 후원도 해주셔도 너무 좋은데 같이 즐기고요. 같이 저랑 게임도 하시고 그날에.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우지 스킨 육십만 원짜리를 드린다기보다는 우지 스킨 중에 제가 알기로는 패스 중에 삼천 알피인가 오천 알피짜리가 있거든요. 그 오천 알피짜리를 스무 명 정도 드리려고 또 해요. 이걸 왜 하냐면요, 그냥 제가 생일날에 다 같이 즐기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추첨할 거냐면요, 이 영상에 댓글 안 다셔도 돼요. 생방송 오신 분들 중에 제가 랜덤으로 또 뽑아서 제가 드릴 거라, 저한테 후원해야지 받는 게 아니라요, 그냥 생방송 오셔서 채팅 쳐주셨던 분들 랜덤으로 드릴 거고요. 당연히 뭐 후원해주셔도 좋지만 같이 즐겨주는 느낌으로 제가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올리고요. 이 영상만 또 올리면 재미없으니까 이 뒷부분에는 제가 술 먹방 하면서 시청자분들이랑 또 얘기했던 거 붙여 넣을 건데 그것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생일 축하하러 많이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한 방송 칠 년 동안 했는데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더라고요. 오늘은 말하고 싶었어가지고 <laughs> 한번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일, 이, 삼, 사, 오, 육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니? 나 벌써 다음 년이면 스물아홉 살인데 큰일 났다. 정말 바빴거든. 이월 달에부터 혼자 있다가 사월 달에 이사하고 랭크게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너무 빨리 시간 지나갔다. 전 주량은 한 병이고요. 방송에서는 한 다섯 병까지 마실 수 있습니다. 저는 좀 뭔가 막 술을 많이 먹는다고 갑자기 사람이 미친놈 마냥 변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나 수다리에서 처음 배달시켜봐. 오. 근데 정말 정말 미안한데 염동꼬치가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이게 구천 원이에요? 와. 오케이. 내가 오늘 밖에 나가면서 느낀 게 뭔 줄 알아? 참 사람들 지나가는 것만 봐도 재밌다. 사람 구경하는 게 재밌어. 왔다 갔다 하는 게 참 보기 좋아. 내가 워낙 이 게임 세상에서 오래 있잖아. 그래가지고 좀 남들 보는 게 재밌어. 나는 워낙 이 인터넷 세상에 찌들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좀 사람 냄새를 맡는 거지. 일단 한 병까지 좀 마시고.
나 아까 오징어 게임 봤는데 뭐랄까? 내가 뭐 스포는 안 하겠지만 좀 아쉽더라. 재미없다기보다는 아 뭔가 좀 그래. 그래서 내가 느끼는 건데 오징어 게임은 딱 일, 일 편에서 끝났어야 돼. 아 뭐 사람마다 취향이 있으니까. 나도 연기하면 잘할 것 같아. 나 좀 억울한 연기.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laughs> 연기든 방송이든 인맥이나 운이 좋아야 돼. 왜냐면 아무리 끼가 있어도 시간이 지나든 어디서 발견돼야 돼. 그게 발견되기가 쉽지가 않아. 뭐든 다 타이밍이 중요하다. 뭔가 타이밍이 딱딱딱 맞아서 좋은 경우가 있어. 기회가 와야 잘 잡는 것도 실력이니까. 내가 인생 살면서 제일 느끼는 거는 참을성이 있거나 기다림을 잘 견디는 사람이 뭐든 잘 하는 것 같아. 내 주변에서는. 나, 나도 그렇고, 나도 그렇게 느끼고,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기다림이 있어야 돼. 근데 거기서 살짝 급하면 미끄러져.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것 같아. 나도 그렇거든? 내가 이십팔 년 인생 살면서 뭐 누구한테 가르칠 건 없는데 나보다 어리거나 나한테 뭐 도움을 요청한다면 난 그럴 것 같아. 기다림이든 침착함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는 게 아니라 뭐 잠깐 반짝 반짝 빛나는 사람보다 오래 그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더 대단하다고 말을 많이 하잖아. 그냥 진짜 자기 할 거 하면서 오래 하는 사람이 언젠가는 빛을 보는 것 같아. 나는 그래. 뭐 아닐 수도 있겠지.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 맛있는 거 시켜주셨네? 와 너무 커 근데. 와 이만해. 어, 나 다 먹었네. 한 잔 더 갖고 와야겠다. 한 병 더 마시겠습니다. 이거 오삼겨 해물짬뽕탕? 짠! 노래방 한 시원하게 가야 되는데 언젠간 내가 노래방 한번 준코 노래방 가서 방송 한번 켜야겠다. 술 먹으면서 노래 부르셔야지. 나도 공부하고 싶다. 공부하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내가 다른 인생을 살아보면 어떤 느낌일지 살아보고 싶어. 내 얼굴이랑 내 지금 성격으로. 나 이게 젓가락질을 못하지. 나 젓가락질 이렇게 해. 아니 이게 잘못된 젓가락질인 거 알거든? 근데 이렇게 안 지는 거보다 낫잖아. 인정? <laughs> 알아 알아. 그 코뚱이님이 올린 거잖아 그거 알아. 그래 내가 얼마나 티어를 힘들게 올린 걸 알고 있어야 된다니까 사람들이. 이 좆같은 어뷰 토토 때 한잔하자. 기분 좋네. <laughs> 나 최근에 뒷목이 너무 아파서 파스를 붙여놨는데 파스를 열 시간 동안 붙여놨거든? 뗐는데 여기가 상처났다? 이쪽이? 잘 안 보이지? 살이 벗겨진 건 아닌데 불어 터졌다? 상의 탈의하면 더 잘 보인다고요? <laughs> 오늘 뭔가 기분이 좋네. 한잔하자. 기분 좋잖아. 짠. 왜 기분이 좋냐고? 님들이 있어서요.
그것도 맞긴 해. 오, 깔끔하게 이렇게 떼진 거 처음 보네. 위에 설빙이라 적혀있네. 음. 설빙 딸기 소스를 왜 시켰냐? 딸기 소스를 시켜본 적은 없는데 최소 주문 금액을 시-, 채워야 돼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진짜 딸기가 나오네. 나 벌써 이거 치울 생각하니까 어지럽네 갑자기. 아, 이런 거 알아서 치워주는 로봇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나 옛날에 술 먹었을 때 빙수를 시켰는데 <laughs> 빙수가 안 녹아서 전자레인지에 녹, 녹였던 적 있다? 웃기지 않아? 아니 왜냐면 빙수가 녹아서 좀 살짝 흐물흐물할 때가 맛있거든. 저 청소해요. 저 청소 자주 해요. 맞아요. 저 청소 하루마다 해요. 아 당연히 하루마다 하는 건데 사람들은. 맞아요. 제가 막 결벽증이 있진 않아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청소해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루틴이 이불 개고 청소기 이렇게 돌리고 위에 있는 거 정리하고 그러고 방송해요. 짱구 스토리 보면 짱구가 막 설 빙수를 이렇게 싹싹싹 갈아가지고 막 이제 뭐 뿌려 먹는 거 진짜 맛있었는데. 맛있어 보였는데 옛날에 그랬지. 아 갑자기 데빌구 하니까 데빌구 보고 싶네. 뭐야 나 왜 바뀌었어? 뭐야 나 왜 반대야? 아니 나 뭐 건드렸는데 뭘, 뭘 건드린지 모르겠네. 반대인 거 존나 어이가 없네.
너희 엄만 낭비벽이 심하시오구나. 이게 우리 엄마를 모욕했어.
<laughs>
와, 펑펑 심하다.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전체 이용가인 게 이해가 안 가. <laughs> 좋아요가 일 점 칠만이야.
애 잘나겠어요.
애 잘 낳겠어요 이지랄. 아니, 대, 아니 그러니까 드립이 에, 나 요즘 고민인 게 있어. 나 옷 관리를 잘 못하겠어. 옷이 맨날 쭈글쭈글해져. 아니 내가 진짜 이시 직구할 게 좀 있거든? 아니 내가 옷을 여기다 놓거든? 근데 옷을 내가 놓으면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 내가 이, 이렇게 보관하거든? 근데 아이, 옷이 이렇게 놓으면 맨날 쭈글쭈글해지더라고. 난 그래서 미래에 나 옷 관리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겠다. 나 옷을 진짜 관리 너무 못한 것 같아. 나 얼굴이 더 빨간 거 보다. 빨갛네. 좀 많이 빨갛네 나. 필터 꺼지니까 되게 빨갛네. 아, 이거 봐봐. 엄청 빨개, 그치? 근데 저는 여기까지만 하면 딱 기분 좋게 끄겠다.